자, 이번에는 도형으로 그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요, 홈탭이고요. 저희 홈탭입니다. 그리기에 있는 자세히 클릭해 주십시오. 자, 그리기에서 자세히입니다. 요게 자세히, 저게 자세히. 자, 자세히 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갈매기형 수장할 거거든요. 갈매기 수장이 어디 있는데 이러실 텐데요. 블록 화살표 어디 있는지 찾으시고요. 블록 화살표, 블록 화살표에서 요게 갈매기형 수장입니다. 자, 쟤를 클릭합니다. 자, 그리기에서 갈매기형 수장 클릭해서 클로바만큼 적당히, 크지 않으신 게 이쁩니다. 크지 않는 게 이쁩니다. 적당히 드래그해서 하나 그려주십시오. 근데 하나 더 그려야 되거든요. 근데 하나 더 그려야 되는데 똑같은 크기로 그릴 수 있는 자신은 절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얘를요, 컨트롤 D 해서 복제를 해줍니다. 컨트롤 D 눌러서 복제하시고 복제된 걸 잡아서 같은 위치로 갖다 놓으시면은요, 이렇게 갖다 놓았을 때 같은 위치다 하는 걸 어떻게 아느냐, 빨간색 점선이 생기죠. 이렇게 생기기 때문에 같은 위치인지 압니다. 같은 위치에 딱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둘 중에 하나 색깔을 약간 옅거나 짙게 바꿀게요. 뒤에 거나 앞에 거나 뭐 하나 선택하셔서 약간 다르게 바꾸겠습니다. 클릭하신 다음에 오른쪽 위에 도형 채우기 있습니다. 도형 채우기 클릭하시고 약간 짙게 하거나 약간 옅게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글자 색깔을 좀 바꾸겠습니다. 두 개를 약간. 그리고 나서 두 개를 같이 선택하실 거거든요. 이때 방법은 두 가지. 마우스를 빈 곳을 누르시고요. 빈 곳 누른 다음에 저 슬라이드 밖에서부터, 이 슬라이드 밖에서부터 안으로 들어오셔서 마우스로 쭉 드래그해서 감싸가지고 선택하셔도 되고요. 이거 아니고 하나 클릭하고 컨트롤 누르면서 다른 거 클릭, 이런 식으로 선택하셔도 됩니다. 근데요, 왜 밖에서부터 이렇게 안으로 드래그해요? 안에서부터 안으로 하지? 왜 그러냐면요, 생각보다요 개체들이 많기 때문에 안에서 드래그하다 보면요, 이거 왜 안 되니? 바깥쪽 개체가 이렇게 선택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또 저 안쪽 개체가 선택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바깥에서부터 하시는 게 오히려 더 잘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두 개 같이 선택되셨어요? 선택됐으면 선택된 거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합니다. 오른쪽 클릭하시고 그림으로 저장 클릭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 그림으로 저장 클릭하시고 위치 바탕화면 꼭 눌러주십시오. 아까 눌렀는데 그래도 또 눌러주시고요. 간단하게 이름을 쓰겠습니다. 간단하게 전 400이라고 써봤습니다. 저장 클릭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호를 만들어주고요. 이 기호는 필요 없기 때문에 키보드 delete로 지우겠습니다. 자, 이제 바꿔볼게요. 넣으신 여기 글머리 기호 넣으신 요 목록을 클릭하시고 실선 테두리 하셔가지고 개체 선택을 합니다. 여기 실선 테두리 하셔서 이렇게 개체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글머리 기호 옆에 있는 삼각형 클릭, 그리고 글머리 기호 및 번호 매기기 여기 부분을 클릭을 하고요. 도형이지만 그림입니다. 그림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림 클릭하시고요. 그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파일에서 찾아보기 눌러줍니다. 위에 찾아보기 클릭을 하신 다음에 바탕화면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만들었던 400 클릭하시고 삽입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요. 어머, 근데 이거는요, 아까 그 동그라미는 색깔 바꿨는데 이건 색깔 못 바꿔요. 그림이라서 바꿀 수는 없습니다. 색깔은 못 바꾸고요. 크기는 바꿀 수 있어요. 여기서 그림 여기 다시 글머리 기호 다시 누르셔서 크기가 지금 100으로 돼 있어요. 너무나 만들고 났더니 좀 너무 큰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크기는 이렇게 좀 축소하거나 더 키울 수 있습니다. 크기는 되는데 색깔은 못 바꿉니다.